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
성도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삶의 자리 많은 제약들을 받고 있는데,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건강으로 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들을 세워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말씀 한 곳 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두 말씀, 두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너희의 순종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아, 로마서 큐티를 오랜 기간 동안, 시간 동안 했는데 오늘로써 이제 로마서 마지막 큐티를 하게 됩니다. 아, 저는 이 로마서 십육 장을 읽다 보면 항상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곳이 한 곳 있습니다. 아, 양화진입니다. 아, 저 양화진에 가면, 마포구 그 양화진에 가면 외국인 묘지가 있거든요. 아, 저는 아, 가끔가다 아, 좀 아, 목회자로서 어, 힘이 들기도 하고 또 어, 생각을 정리할 일이 있으면 간혹 한 번씩 그 양화진에 있는 아, 외국인 아, 묘지를 그렇게 갑니다. 제가 이곳을 처음 갔던 곳은 아, 부교역자 생활을 할 때인데 <clears throat> 아, 가랑비가 오는 날 아, 그 합정동에 있는 이 외국인 묘지를 갔습니다. 아, 비가 오는데 아무도 없는 그곳을 우산을 받쳐들고 그 묘지를 이렇게 돌아볼 때 저에겐 참 충격적이면서도 도전되어지는 그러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곳에 우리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를 한, 아, 세상을 떠난 선교사들의 묘비입니다. 그 비문에 보면 그들에 대한 이야기, 어디서 출생했고 또 몇 년도에 와서 어디서 사역을 했고 그런 내용들이 쭉 기록되어 있으면서 그 비문에 아, 곳곳에 쓰여진 그 이름 앞에 붙여진 수식어, 예를 들어 하나님의 사람 누구, 우리나라를 사랑했던 누구, 복음의 사도 누구, 복음을 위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누구, 그 사람들의 이름 앞에 써있는 수식어가 있는데 아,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러면서 그 순간 저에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만약에 내가 죽는다면, 목회를 하고 내가 만약에 죽는다면 내 앞에 어떤 수식어가 붙여질까? 서진규 목사. 서진규 목사가 죽었단다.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서진규 목사 앞에 어떤 수식어가 떠오를까? 이 외국 땅에 와서, 외지에 와서 복음을 위해 사역을 하다 세상을 떠난 이들, 그들 이름 앞에 이렇게 아름다운 수식어가 있는데 나는 어떤 수식어를 갖는 이름이 될까? 로마서 십육 장을 읽어보면 이 바울이 마지막 문안 인사를 하면서 자기와 함께 동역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쭉 기록하거든요. 다가 기록되어 있지만, 로마 교회와 관계되어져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쭉 기록하면서 그 앞에 참 아름다운 수식어들을 줍니다. 예를 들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 브리스가와 아굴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베레. 제가 몇 사람만 이렇게 이름을 했지만 이 로마서 십육 장 안에는 바울이 기억하고 있는, 아니 하나님이 기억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을 쭉 기록하면서 그 앞에 그들의 삶을 상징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수식어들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수식어를 갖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까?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수식어를 갖는 이름을 나열하면서 문안 인사를 한 다음에 오늘 본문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권한다. 너희들이 말씀 안에서 굳건히 서는데 교회 안에 분쟁을 일으키거나 교회를 거칠게 대하는 이들이 있고, 교회 속에서 자기의 입속만 챙기는 사람이 있고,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을 마음을 미혹하는 자들이 있다.
그러면서 바울이 로마교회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고 있다. 로마교회 교인들아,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이야기가 들려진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한 말, 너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한다. 달리 말한다면 분별력 있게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분별력 있게 살아야 된다. 그 분별력이 흐려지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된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 알곡과 가라지 비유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것을 한꺼번에 뽑으면, 가라지를 뽑으면 알곡도 함께 뽑히기 때문에 내버려 두어라. 마지막 추수할 때 알곡은 알곡대로, 가라지는 가라지대로 구분해서 알곡은 창고에, 곳간에, 그리고 가라지는 아궁이 불에 던져지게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지금 이 로마서 십육 장을 보면 아름다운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 이름들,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애쓰고 수고한 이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이들의 이름이 쭉 나오면서 그러한 공동체 속에서도 분란과 다툼과 거친 말과 분별력 없는 행동과 아첨하는 말로 교회를 혼란시키게 만, 혼란스럽게 만드는 이들이 있다. 그러니까 어느 공동체든지 완전한 믿음의 공동체는 없어요. 그런데 내가 어느 자리에 서는지, 내가 어떤 분별력을 가지고 사는지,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서는 때가 오게 된다. 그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립시다. 그러면서 우리의 이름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서 어떤 수식어를 갖게 될지, 그것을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오늘도 살아나가는 소중한 한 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인해 우리의 일상생활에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데 이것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힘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로마서 십육 장 마지막 장을 저희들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의 아름다운 그 믿음 이름 앞에 붙여진 수식어를 봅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일꾼으로 이 땅에 살다 내 이름 앞에 어떤 수식어가 따라올지 아름다운 믿음의 선배들의 뒤를 따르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분별력 있게 하옵소서. 말씀 안에서 지혜로운 자 되게 하시고 미련한 자 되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의 현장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믿는 자, 그 빛에 거하는 자, 저의 마음이 정오의 햇빛과 같으며 주를 아는 자, 그 마음을 지닌 자는 그의 가슴에 시온의 대로가 있네. 주를 믿는 자, 그 빛에 거하는 자, 저의 마음이 정오의 햇빛과 같으며 주를 아는 자, 그 마음을 지닌 자는 그의 가슴에 시온의 대로가 있네. 부르시는 그 음성을 따라 비추시는 그 빛을 따라 보이시는 그 손끝을 따라 그가 살리라, 그가 살리라. 부르시는 그 음성을 따라.
비추시는 그 빛을 따라 보이시는 그 손끝을 따라 그가 살리라, 그가 살리라. 부르시는 그 음성을 따라 비추시는 그 빛을 따라 보이시는 그 손끝을 따라 그가 살리라, 그가 살리라. 주를 믿는 자, 그 빛에 거하는 자, 저의 마음이 정오의 햇빛과 같으며 주를 아는 자, 그 마음을 지닌 자는 그의 가슴에 시온의 대로가 있네. 그의 가슴에 시온의 대로가 있네.